정위치를 하셔서 담임 목사님의 인도를 따라 안수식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머리에 손을 얹고 뒤에 손을 얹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사랑하는 형제들 안수집사 되실 분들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저희들이 기도합니다. 반포대로 121번지 하늘문을 여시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물 붓듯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모두가 다 주님 앞에서 믿음의 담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잘 무장하고 다른 영혼을 잘 섬기는데 모두가 다 영적 재생산의 선봉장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더 큰 요구를 부응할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제자훈련하는 대로 제자훈련의 귀한 요소인 주님을 향한 전적 위탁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안수 이후에 참으로 예수님의 참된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섬김의 삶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안수받는 분들 때문에 사랑의 교회와 한국교회의 역사가 새롭게 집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기쁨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이 시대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마음껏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교회는 안수집사 이 귀한 안수 이후로 온 교회가 생명비상, 사명비상, 은사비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일어나셔서 쭉 인사하시고 2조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임직받은 안수 집사님들, 다음 임직받을 안수 집사님들 위로 올라오셔서 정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온 교우들은 아멘 주를 찬양하나이다 찬송하십시다. 할렐루야 주.
무릎을 꿇으십시오. 할렐루야. 주를 머리에 손을 얹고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안수받는 모든 분들, 이 안수받을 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안수를 통하여 경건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에 많은 일꾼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 영가족들도 많은 일꾼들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수받는 모든 분들이 바로 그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역량을 갖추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바울 사도에게 평생 복이 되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신실한 집사님, 안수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빌립 집사님처럼 복음전도의 선포에 소명받은 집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스데반 집사님처럼 치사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안수받는 모든 분들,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모든 분들을 통하여 사랑의 교회 주신 참으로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제자훈련의 국제화, 피 흘림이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 다음 세대의 복음의 영광을 위한 글로벌 인재 양성과 사랑의 교회의 대사회적인 책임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는 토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임직 이후에 가정가정마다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담력들을 통하여 아름다운 믿음의 명문 가문들을 일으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일어나셔서 안수장로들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안수 받은 안수 집사님들 그리고 안수위원들은 다 양쪽 계단을 이용해서 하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